오케이, 빨리 곡궁 먹어줍시다. 따봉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 샤방 가자. 연운하고 벨트요. 자, 오늘 해볼 덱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. 요거를 갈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나미가 될 것 같아요, 이번 판은. 자, 근데 이게 극악의 확률이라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쓸지 먹으러 와심덩. 조끼를 먹어주자고요. 따봉. 어이구, 저게 럭스가 이렇게 잘 나왔다고? 기다려봐. 아, 필요 없어요. 내가 이겨. 제드 come here. 징하게 약하죠? 그래서 일단은 한 reroll을 돌리는 거는 한 4라운드에서 돌려야 되고, 슬지 하나만 나와주시오. 연운 나이스. 베이가 일단 팔아. 나미 까비. 아, 가렌이 잘 안 나오네. 일단 보면은 일단은 피 관리를 굉장히 잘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서 다 나오는 건데, 일부러 피 관리를 해서 어차피 나중 되면은 계속 두드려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오렙에서도. 그래서 그걸 좀 피 관리를 최대한 하면서 <laughs> 가야 이제 이거를 충분히 안정적으로 뽑을 수 있다. 50원이 좀 일찍 도착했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템도 안 나온 상황이고, 그래도 요 정도면은 나쁘진 않다고는 생각은 타는데. <laughs> 야, 운 좋았다. 첩 짜자자 죽어버려. 안녕하세요. 쓸지 먹으러 와심덩. 오케이, 빨리 쓸지 먹어줍시다. 따봉. 나미. 대장군 드디어. 퍽. 요러면 딴 걸 뽑는 게 낫겠다. 나미 하나만 나와줘. 나미야? 야, 나미 왜 안 나오냐 갑자기? 가라. 바로 날려버려. 그렇지. 선봉대를 괜히 넣는 게 아니죠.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결투가 많을 때는 선봉대만 한 게 없수다. 죽어버려. 나가. 앙? 앙. 아, 티모? 앙? 티모? 야, 루덴 티모를 한번 해봐. 지금 잘 나왔는데 <laughs> 티모로 한번 가봐. 아, 늦었어, 늦었어. 이거 루덴 티모 할 거야. 다 비켜. <laughs> 쓸지 하나만 줘봐. 아유, 쓸지 감사합니다.
티모 너무 잘 나오고 이거 6렙 가서 건드려 보자고. 어? 야, 왜 이렇게 잘 나와? 가렌? 라스토 가자구. 일단 요 정도 나온 거면은 아주 잘 나왔죠? 터지면서 오! <laughs> 아주 아주 기분이가 좋아졌어요. 남이 아예 가지 맙시다. 이거 안 나오는데 어떻게 가? Oh my god. Nice 베인. 뭐야? 7레벨에 뽑아도 되겠는데? 이거는 결투가가 좀 많기 때문에 선봉대로 갑시다. 그래, 티모야 날릴 준비 됐니? 티모 날려버려 그냥 뒤로 빵. 좋았다 좋았다. 죽어봐유. 나 하나 더 돌렸으면 안 됐는데. 이거 가렌 3성 만들어도 되겠는데? 워낙 괜찮은 친구라 얘가. 어? 끊겼어. 말도 안 돼. 하지만 이기면 장대 이기긴 해 친구. 아, 또 끊겼어? <laughs> 뭐 하루 종일 끊기네. 안녕하십니까. 내 연운이나 쓸지 먹으러 와심당. 오케이, 말해 쓸지 먹어줍시다. 좋아요. 나올 때가 됐쥬? 우리 티모가 나올 때가 됐는데, 이거 그냥 사자. 이거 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아, 가렌 3성 뽑아도 괜찮을 것 같다 확실히. 세주아니도 좋고 다 좋은데 가렌도 솔직히 돌면서 데미지 주는 것도 나쁘지 않고 어그로를 끌 수 있으니까. 아, 잘 버틴다. 와, 이거 징크스가 바보 됐는데? 엥, 안돼. 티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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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모야. 그렇지, 티모야. 실명부터, 실명부터. 그렇지, 실명. 실명. <laughs> 실명. 실명이 자식아. 가렌 만들자. 가렌 괜찮아. 하하, 쓸지 하나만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쓸지니? 푸억. 진까지 나왔으면 렙업해서 넣고 이제는 돌려가지고 티모를 가져와야 돼. 제게 티모님? 에헤이, 티모님. 아따, 징글밖에 안 나오네. 나 진짜 정말. 이런 거 딱 넣어주면은 거의 안 죽지 이제. 아, 너무 아쉬운데 그나저나. 야, 티모 왜 가만히 있어. 잠시만요. 자, 여러분 지겠는데? 아니니? 와, 이 새끼 왜 이렇게 세? 어, <laughs> 지는 줄 알았네. 워메 워메. 야야, 뭐야 뭐야 뭐야. 아, 이건 또 뭐야? 야, 너무 잘 뜬 거 아니냐 저거? 와, 그래도 이기면 장대 이기네. 아, 티모가 안 나오네. 이거 베인 주면 딱이긴 한데 일단은 <laughs> 루덴이나 이런 거 안 나올 상황을 고려해서 냅둡시다. 진짜 너무 오케이. 이제 티모 떴다. 떴어! 아이. 아, 티모가 더 빨리 날리긴 해야 되는데. 잠깐만요. 얘 왜? 어? 내가 요 친구는 살짝 못 이기겠구나.
야, 어떻게 수은이 두 개나 있냐? 큰일났네. 안녕하세요, 루덴. 제발. 퍽. 그래, 요거 먹어줍시다. 티모짱만 잘 나오면 돼. 아, 원래 티모가 이렇게 두 개 남았는데 하나 남았을 때 싹 다 돌려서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고, 일단은. 아니, 그나저나 쓰레쉬 하나 안 나와주나? 쓰레쉬 하나? 황혼 좀 매기고 싶은데 황혼을 매길 수가 없네. 그렇다고 해서 선봉대 빼기엔 너무 아쉽고. 야, 진짜 이거 얘네 어떡하려 그래요. 잠깐만. 야소? 야소님? 제발. 에라이씨. <laughs> 젠장할. 티모만 좀 나왔으면 좀 할만했을 텐데. 자리 좀 바꾸자. 나이스. 이제 돌려가지고 티모 맞춰야 돼. 굳이 공이 들어가도 나이스 갑시다. 야, 쟤한테 안 들어갔어? 잠깐만, 이거 느낌 쎄하다. 똥똥똥. 그렇지, 그렇지. 잘 맞췄어, 잘 맞췄어. 4.5초거든. <laughs> 4.5초니까 죽었고, 나이스. 왜 안 샀어? 오! <laughs> 그래, 나올 줄 알았다니까. 니코 하나 나와주시면. <laughs> 좋았어, 갑시다. 티모야, 더욱더 웃어라. 그렇지, 티모, 우리 티모. 냠. 아주 괜찮게 잘 나왔다, 이거. 일단 렙업해서 끝까지 넣읍시다. 하나만 딱 돌렸는데 여기 이 녀석까지. 똥똥똥똥. 좋았어, 좋았어. 여기 다 묻었고 이제 얘네들 죽을 일만 남았어. 나이스. 좋네. 이거 신비술사를 가져가는 게 나을라나? 들어갈 거 없을 때 요네가 최고긴 해, 솔직히. 티모야, 제발! 그렇지, 티모야! 그렇지, 우리 티모 잘했다. 잠시만. 위치가 많이 안 좋았는데? 가렌을 내 버려버리던가 해야겠다. 아, 지금까진 나왔고. 귀감? 아, 예, 4귀감 되면은 나 이거 못 이길 텐데. 큰일 났네. 똥똥 일단 맞았고 버티는 식으로 가긴 해야 되는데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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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녀석. <laughs> 자, 죽어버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선봉대 베스트. 오케이, 선봉대 먹어줘요. 이걸 누구한테 넣어야 잘 넣었다 소문이 잘 날까? 베인? 그래도 베인이 좀 오래 살긴 하는 것 같긴 한데? 하던데? 4선봉대를 갈 것이냐, 뭘 갈 것이냐.
일단 뭐 대충 다 맞긴 했어 이거. 한 번 더 뿌려줬고 그 다음 마무리. 베인한테 들어가고 대충. 냠냠! 꺼비. 여기서 뭐 돌려갖고 뭐 이성 맞출 거 없잖아. 진 들어가자. 세주아니 때리겠지. 야, 세주아니 이성이 좀 높네? 진한테 일단 묻혔고. 와, 야, 진 세다. <laughs> 아니, 티모 이거 세다. <laughs> 죽어버려. 너도 죽니? 너는 뭐 안 죽겠구나. 이제는 다 앞으로 가도 된다. 이제는 다 앞으로 가도 돼. 이거는 요네한테 멀리 떨어뜨리는 게 맞다 이거. 좀 많이 안 좋은데? 아, 티모가 맞아버렸네. 티모가 맞았는데? 티모 한 발만 더 쏘고 가면 안 돼? 나이스 티모! 됐어 됐어. 이히히! <laughs> 오케이 말이 죽어버려! 자 여러분들 루덴 티모 하세요. 따보.